어, 네, 우선은 어, 대본을 먼저 받고 그리고 이제 이 대본을 연출하시게 된 감독님이 이제 감독님이란 사실을 들었고 이제 전작 박화영을 너무 재밌게 봤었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촬영에 임했던 것 같고요.
네네. 네. 네. 네네. 음.
그리고 사실상 저한테는 이제 상업 영화로서의 첫 데뷔이기도 한 작품이기 때문에 그만큼 좀 신중하고 진중한 마음으로 좀 임했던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네.
네.
음, 어떤 일말의 어떤 책임감을 좀 느꼈다.
네, 저도 이제 소희 배우랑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 작품을 시나리오로 받아봤었고, 어, 그리고 소희 배우랑 같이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그걸 알게 됐을 때 이제 동년배의 또래 배우와 같이 이렇게 작품을 로드무비와 같은 이런 작품을 할 수 있다는 기회가 흔히 오지 않는 거라는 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, 단번에 출연을 결심을 했었던 것 같아요.
네네네네. 네네네. 네. 음. 음. 아. 결심을. 아, 그렇군요.
네.
예. 아, 정말 일말에 정말 고민 없이 단번에 예, 소희 배우가 나온다는 걸 알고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?
네.
저희 둘이 같이 봤습니다.
그렇군요. 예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사실은 대본이 왔을 때 한번 고사를 했었어요.
네네. 네.
너무 이 세계가 욕망과 배신이 들끓는, 예, 아주 그런 격정적인 세계 안에서 또 연기하는 게 아, 아, 이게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좀 들었었고, 그러다가 다시 이렇게 재차 연락이 왔을 때 어, 그래, 이 기세 좋고 아이코닉한 두 배우와 또 다른 어, 되게 다양한 배우 구성이 있잖아요.
헉! 예. 그쵸. 네. 그쵸, 그쵸. 예. 네네네. 그쵸, 그쵸.
그래서 이렇게 아, 재밌는 캐릭터 플레이를 좀 믿어볼까? 그리고 어, 아, 좀 도전적인 작품이니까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뛰어든 것 같습니다.
음. 음.
감독님하고 워낙에 알고 있었는데 감독님이 미팅 한번 하시죠.
네, 워낙에.
그래서 대본을 먼저 받고 아무래도 그 역할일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 과거 사진을 들이밀며 이렇게 똑같이 머리를 해주세요라고.
네. 예. <laughs> 아, 네네네. 어. 아, 이천십사 년도에 그, 예.
네, 지금 조금 자랐지만 네, 그 얘기를 하면서 아, 이거 피할 수 없는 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
네, 네. 음.
그러고 나서 대본을 다시 읽고 하는데 재밌더라고요.
음. 재밌다.
네, 한순간에 읽혀 나가는 게 아, 속도감이 엄청나서 아, 요거 기가 막히게 만들어지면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했는데 다른 배우들 캐스팅까지 듣고서는 거절할 이유가 없었죠.
예. 음. 음. 아. 아, 예.
얼씨구 왔구나.
얼씨구 왔구나. <laughs> 놀아보자.
놀아보자.
저는 그 전작을 감독님이랑 함께 하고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둘이 언제 또 같이 하지 했는데 그 다음 작품을 감독님이 하실 때는 제가 군대에 또 가 있었고 이번에 이거를 이 프로젝트 Y를 기획하시면서 당연하게 그냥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길래 아우, 전 너무 좋습니다.
네네. 음. 아. 아. 어.
그러고 스무스하게 굉장히 들어왔습니다.
스무스하게. <laughs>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지불식간에.
<laughs> 예. 네, 어느 순간 예, 석구가 돼 있었습니다.
예.
어, 우선 매체를 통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소희 언니랑 종서 언니의 출연 소식을 듣고 너무 궁금했었어요.
네. 네. 예, 예, 예. 듣고 궁금하다.
이 작품에 대해서 와, 이 둘이 뭉친다고?
음.
어, 너무 재밌겠다, 기대된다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미팅 기회가 올 줄 몰랐는데 감독님께서 신선한 배신감이 필요한데 유아 씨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물어보셔서 그 말이 저한테 좀 도전 욕구를 좀 불태웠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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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하. 예. 아.
그래서 신선한 배신감을 줘야 된다.
신선한 배신감. 예, 그냥 배신감이었으면 안 했을 텐데 신선한 배신감이어서 예.
신선한 배신감. <laughs> 그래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<laughs> 그렇군요. 네.